아, 내 빵! 아, 왜 빵 위치가 왜 이래! <laughs> 아, 나 빵! 빵! <laughs> 아, 저 불쌍. 야! 쓰레기 게임!
썼는데.
개쓰레기! 자, 빵 만들기 시뮬레이션. 여튼 이거 한글이 없을 것 같아. 한, 한글이 없겠지만. 이럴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 내 말했죠? 없을 거라고. 이 뭐 정식 출시 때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영어로 한번 해보자. 뭐 다 베이커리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당신만의 베이커리를 열었고 어 뭐냐 이 신선한 파스트리가 뭐야? 파스트리와 함께 유, 이제 막 시작했어요. 페스츄리.
연두쿤이 제빵 시뮬레이터를 한다니까 머릿속
아 일단은 이걸 보자. 아, 이런 식으로 밀가루 오십 그램, 물 이십 밀리리터, 이스트 이 그램, 밀크 이십, 슈가 이렇게.
망하기 오 분 전이네요.
아, 싫은데 한 개밖에 안 만들고 싶은데. <laughs> Collect need in. 아, 여기 일단 여기다 넣으라는데? 그릇을 먼저 잡고. 한 푼만 줍시오. 이스트 이 그램 넣어야 되는데 두 개 만들고 사 그램. 두 개니까 사십. 밀크. 아이 몰라, 다 넣어. 내가 알아? 어? 다 넣어 그냥. 이렇게 짜증나. 다 넣어. 손으로 안 하구나. 난 손으로 하나 뒤지는 줄 알았는데. 픽서. 픽. 예. 얼마나 해야 돼? 됐다. 이걸 두고서 트랜스퍼. <laughs> 너무 하찮게 생겼어. 헛. 오케이. 나이스. 아, 모양을 맞춰야 돼?
플렉스 탄 케이크가 되는 거죠.
오. 왼손으로 돌리고 오른손으로 돌리고 딱 두 개. 야, 그 반죽 다 어디가? 이 달러 두 개 남았어. 삑. 똥. <laughs> 아, 너무 없잖아. 아니, 화, 화덕이 아깝다. 어떡해?
와, 가성비 빵이네 이 빵집.
이겼다. 아, 이겼다가 아니라 익었다. 뭔지 모르겠지만 익었어요. 식히는 거야? 예.
Ballingery.
어디가? 빵 배달. 아, 지금 달랑 상자에다가 빵 두 개 넣고서 배달 가냐고. <laughs> 아니, 좀 넣을 거면 난 오백 개 만들고 그래야지.
빵 보관통이 왜 생긴 게
아, 개봐. 아, 지금 빵 두 개 만들어갖고 배달, 이거 배달비나 나오겠냐고. 내 인건비가 그렇게 저렴해? 못 봤네.
빵 두 개 넣은 쓸. 아니 빵 보관함이 저 큰 에스유브이 트렁크를 꽉 채운다고. 제정신이야.
멈춰.
에헤.
그냥 걸어가도 되지 않나양.
아, 설마.
키읔 키읔.
에바야. 아니, 주차를 잘해야 돼? 아, 주차 못한다고! <laughs>
증거 들어있는 거 아니냐.
됐다. 예. 빵.
교통법규는 준수하셔야죠.
One bronze bread.
내년에 차 산다며요.
Bread 십 분 안에, 십 분 안에 빵 만들어서 배달해야 돼. 미친 거 아니야? 어, 오백, 삼백, 오십, 오 그램, 오 그램, 이 그램. 슈가 삼 킬로그램. 일 그램. 이 그램. 아까는 다 계량이 돼 있었는데. Salt. Water. Water 넣는 거 아닌가? 얼마큼 넣은 거야? 이, 삼, 사, 오. <laughs> 아, 너무 많이! 일, 이, 삼. <laughs> 아니, 얼마큼 됐어, 지금? <laughs> 어떡해! 워터! <laughs> 워터. 스푼 사이즈가 너무 적어! <laughs> 빠이빠이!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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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만들어볼게, 다시 만들어볼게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어, 빵 만들 수 있어. 아,
아니 밀가루 풀 만드세요.
어떡해.
찍 식품위생관리처 번호가 몇 번이더라.
뚫어. 됐다. 됐어, 물부터. 어, 오백, 어, 뭐야. <laughs>
게임이라도 음식은 안 되는 건가요?
백 그램. 일, 이, 삼. 예! 일. 밀크. 밀크가 없어!
물건 양을 늘려도 계속 넣는 걸 보니 주문이 제빵이 아니라 후레 중이었나 봅니다.
<laughs> 버려. 아, 씨발. No milk. <laughs> 됐다. 예!
실제 자영업자가 저러면 장사 접으셔야 합니다. 치아가
엄마, 나중에 나 뭐 해 먹고 살아, 엄마. 나 어떡해? <laughs> 엄마, 나도 재능이 없는 것 같아. 어떡해? <laughs> 방송해?
가 안 들어갔지만 넣으면 맛있.
너네, 너네 다 결혼해서 나중에 어린애들은 하! 이런 틀 방송 누가 보냐 에이 텟! 이러면서 방송 안 보고 <laughs> 너네들은 다 결혼해서 가고 그러면 난 어떡하냐? <laughs> 갑자기 급 슬퍼지네. 자, 이러고 여기다가 두고. 오, 크다 커. 어, 뭐였더라? <laughs> 이렇게 미는 거 맞아? 망했다. 바게트가 아니야. 나 바게트. <laughs> 아니야, 바게트 아니에요. 아니, 바게트 아니야. 쿠키. <laughs> 쿠키. 삼 분밖에 안 남았는데? 아니, 바꿀 수 있어. 이거. 아, 왜 취소가 안 돼? 아, 이것도 아니란 말이야. 봐봐, 안 된대잖아.
근데 바게트에 락 표시 떠있던 거 같은데 왜 바게트 만드는 건 가능하니?
아, 나 쿠...
데모 잠금 제대로 안 했나 보네 키키으.
그니까요.
왜 안 돼? 이거 똥게임이에요. <laughs> 바게트 주문 안 했는데 저분. 어딨어 내 빵. 내 빵. 왜, 왜 이래? 아, 내 빵! 아, 왜 빵 위치가 왜 이래? <laughs> 빵. 아, 나 빵! 빵! <laughs> 아, 저 그렇잖아. 야! <laughs> 스카이림이냐고! 뭐, 아르고니안 메이드야? 어?
건데 사람 나와.
바다에 바게트를. <laughs> 아니. 아, 바게트! 이거 왜 안 내려줘요, 여러분? 미쳐버리겠네. 아, 지금 시간도 없는데.
화면 가운데 막대기 하나만 있으니까 좀 묘하네요.
아, 저분 쿠키 달라 했는데. <laughs> 맞아, 왜 안 돼? 또 달라붙었다고. <laughs> 아니, 나의 익어버린 이 바게트. <laughs> 아니, 왜 거기다 붙이냐고, 이 새끼 즐기고 있어. <laughs> 아, 다시 만들어야 돼. 어쩔 수 없다. 이미 시간은 늦었고. 에헤, 늦었으니까 뭐. 봐봐, 오, 아니, 안 태웠어요. 오 분 만에 해온다고 했지만 이미 존내 늦어버렸죠? <laughs> 아, 그래도 좋네요. 내 가격에 보상의 이십사 퍼센트밖에 안 깎였어. 이 분밖에 안 늦었는데? <laughs> 씨발, 이 분밖에 안 늦었는데 무슨 빵값이 이십사 퍼센트나 깎여. 미친 거 아니야? 악질 새끼네. <laughs> 아니, 너무하잖아. 빵 하나 그 마진 얼마 남는다고. 천 원짜리 빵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칠백오십 원이냐 그러면? <laughs> 꼬문 장사 접어? 어, 접을 거야. 어, 너 이제 따끈따끈한 빵 못 먹어. 그러면서 아유, 그 연두네 빵 너무 맛있었는데 아유, 어째서 망했지 하면서 그리워하겠지.
선생님 빵 마진보다 선생님이 버린 재료 마진이 더 손해일 것 같은데요.
아니에요. 가자. 오늘은 무슨 빵이냐? 파머 로프를 두 개. 가자. 물이 없어. 내 물을 하도 낭비해서 물이 없어요. 큰일 났어. 마지막 물이야. <laughs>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. 연두야, 이게 마지막 사업이야. 오늘 이후로 이제 빵집 접는다고. 재료 소진으로 빵집 접는단 말이야. 이 정, 아 잠깐만. 너무 많이 했다.
재료 소진, 재료 낭비로 인한 적자 폐업이 아니고요.
아, 오버믹스 일 퍼센트 썩었어. 아니, 아 괜찮아. 내가 먹을 거 아니야. <laughs> 그리고 일 퍼센트 정도 조금 썩어도 그, 그 발효된 거라고 우겨. <laughs> 원래 빵은 발효식품이거든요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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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야, 봐봐. 내가 구운 빵이야. 멀쩡해 보여. 아, 뜨거. 어? 이 빵이 아니야? 빵, 빵이 아니라고?
연두가 발효식.
처음부터 잘못했다고? <laughs> 브레드 팬이 뭐야, 씨발. <laughs> 아니, 빨리 bread pan에 넣어. 안 돼! 빵이 아니, 이 빵이 아니잖아. 들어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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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빨리 들어가! 아, 아니, 안 떨어졌어요.
연두손이 구운 멀쩡해 보이지만 일 퍼센트 부패가 진행된 주문하지도 않은 빵.
아! <laughs> 아!
없다고 물. 물이 없어.
여별수 있느냐 없느냐 뿐이라.
<laughs> 아, 재밌었고요.
연두가 한 것은 썩은.
나가.
Yeah. Huh. 빵빵빵. Yo. 말을 버터빵. Huh. Come on. 서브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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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